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희 아이들에게 급여하고 있는 관절 영양제를 소개하려고 해요. 원래 먹이던 게 있었는데 바꾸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요. 다들 슬개골 탈구를 걱정해보셨을 거예요. 슬개골 탈구가 생기면 아이들이 많이 아파하기도 하고 수술비도 굉장히 비싼 편이어서 전 예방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관절 영양제만큼은 꾸준히 급여하고 있어요. 이게 원래 먹이던 제이사의 관절 영양제인데요. chewable 형태로 되어 있는데 단점이 몸무게에 맞춰서 잘라 먹여야 돼요. 저희는 애들이 많고 몸무게도 다 달라서 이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리고 먹긴 먹는데 그냥 막 마지못해 먹는 느낌? 잘 먹진 않아요. 옆에는 이번에 바꾸게 되는 관절 영양제인데요. 이게 노쉬 조인트예요. 저는 영양제를 고를 때 기호성과 휴지기를 가장 먼저 보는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 안 먹으면 말짱 꽝이니까요. 그리고 전 휴지기가 있는 영양제는 일일이 체크하면서 먹기가 힘들어서 선호하지 않고 있어요. 노쉬 조인트는 기호성도 정말 좋고 천연 재료라서 간에 무리가 가지 않아 휴지기도 없어서 제가 찾던 영양제였어요. 초록잎 홍합이 관절에 진짜 좋은 거 아시죠? 다른 영양제 대비 들어있는 함량이 진짜 높아요. 그리고 초록잎 홍합도 다 똑같은 홍합이 아니라 뉴질랜드 최고 품질 초록잎 홍합을 독점 수입한 거래요. 그냥 간식처럼 이거 그대로 줘도 잘 먹기도 하고 이렇게 잘 부서지거든요. 그럼 이거를 가루를 내서 사료에 뿌려줘도 좋아요.
옳지. 카카 앉아. 옳지. 카카 손. 손. 옳지. 카카 엎드려. 아니지. 카카 엎드려. 옳지. 기다려. 카카 손. 카카 손. 옳지. 카카 기다려. 카카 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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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카카 기다려. 카카 포보. 옳지. 카카 손. 카카 손. 옳지. 카카 기다려. 기다려. 카카 기다려. 카카.
제 구매율 1위 상품이기도 하고 저도 이번 기회에 좋은 영양제를 알게 돼서 이거 다 먹이고도 계속 구입해서 먹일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두 개를 사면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